지역위원장 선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저희가 부발, 대월, 모가의 주민들과 그리고 시민들, 당원들 모시고 정책 간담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책 피기가 상당히 수월해집니다.
이정재 청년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가지 부탁.
저는 조그만 빵집을 하고 있는데요. 매출이 떨어진 게 아직.
불이 오면 피할 자리가 없어서 그냥 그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블랙타운, 죽당리 그리고 이안 아파트 이쪽으로 가는데
돌봄 서비스가 되게 취약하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안흥초등학교가 있는데 그냥 거기까지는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매일 이제
주거단지를 조성하고 싶은데 그게 지금 조율이 잘 안 된다는 그 사업자들 얘기.
하면 잘한 대로 박수 쳐주시고 못하면 못한 대로 질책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네, 맞습니다. 우리 어린이들과 청소년은
노동상담소가 무료로 운영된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
민주당! 화이팅!